이 영상을 안 보시면 돈을 그냥 버리실 수도 있습니다. 8월 28일부터 의료비 환급이 시작됐는데 평균 131만 원이 돌아옵니다. 그런데 절반 넘는 분들이 이 사실을 몰라서 못 챙기고 있습니다. 이 제도의 이름은 본인부담상한제입니다. 1년 동안 병원비를 내다가 내 소득 수준에 맞는 상한액을 넘으면 초과된 금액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돌려줍니다. 쉽게 말해 상한액이 300만 원인데 350만 원을 냈다? 초과된 50만 원을 환급받는 겁니다. 2024년 진료분 기준으로 올해 환급 대상은 213만 명, 총 환급액은 무려 2조 7,900억 원, 1인 평균 환급액은 131만 원입니다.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과 소득 하위 50% 이하가 대부분입니다. 즉, 병원비 부담이 큰 분들일수록 더 많이 환급받는 구조입니다. 좋은 건강정보 제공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이어갈게요. 그럼 내가 대상자인지 어떻게 확인할까요? 첫째, 상한액은 소득 구간별로 다릅니다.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나 The건강보험 앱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둘째, 내가 1년간 낸 병원비도 확인해야 합니다. 앱에서 진료 투약 내역을 보면 내가 낸 본인 부담금 합계를 알 수 있습니다. 셋째, 환급 대상이면 공단에서 안내문을 보내줍니다. 안내문을 못 받았다면 끝난 게 아닙니다. 홈페이지나 앱에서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. 환급은 두 가지 방식입니다. 첫째, 요양기관이 공단에 직접 청구한 경우는 자동 지급. 둘째, 그 외 대상자는 안내문을 받고 본인이 신청해야 합니다. 신청 방법은 다양합니다. 홈페이지, 모바일 앱, 전화, 팩스, 우편, 방문 모두 가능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기한입니다. 안내문을 받은 날로부터 3년 이내 신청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올해 8월에 안내문을 받았다면 2028년까지 반드시 신청해야 환급됩니다. 혹시 주변에 병원비 많이 쓰신 분 있나요? 이 소식 꼭 알려주세요. 안 그러면 받을 수 있는 돈을 그대로 놓치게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알찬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.